범소유상 개시허망이라 약견제상비상 즉견여래라. 형상이 있는 것은 모두가, 모든 것들이 허망하다고 그랬습니다. 형상이 있는 게 왜 허망합니까? 왜 이런 방편의 말을 하냐 그러면은 형상이 있는 걸 집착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실제로 형상이 있는 걸 허망하다, 허망하지 않다 그런 걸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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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아니에요. 중생들은 형상을 집착하고 자꾸 몸에다 넣거든. 자기 자기 육근화 시킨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몸에 딱 갇혀버리잖아. 물질. 실제로 허망한 게 있어서 허망하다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아르마리로 하는 사람들은 아, 이거 다 꿈이고 허망하다 이래버린다고. 그거는 상이잖아. 그런, 그런 의미에서 이걸 깨뚫어 봐야 되는 거지. 아, 이, 이, 이 세계는 다 허망한 세계다 그래버리면은 망구, 망구 멍충입니다. 그 세계, 세계, 세계를 집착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내려놓기 위한 이런 것도 방편의 말이잖아. 허망한 거예요. 허망하지 않은 거예요. 실다운 거예요. 본인이 이제 삶이 분명해지면 되지.